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에코다. 야,
그렇네.
힐러 둘 다 묶어놨다고. 아, 힐 안 주네.
와, 아쉽다.
저 화이트문 저거 씨발 팀한만 할까? 계속 만나지?
응. 아, 막았는데. 아, 씨.
저 새끼 지금 우리 만나서 이 패잖아. 상대편까지 해서. 패배하는 애들 자꾸 부, 붙여줘. 매는말 존나 이상해. 뭐 안 지워?
아, 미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힐 밴 맞으면 답이 없어.
어? 뽕은 누구 준 건데. 아, 씨.
어, 아까 오리사 줬어. 나 주려던 거 빗나가서 오리사 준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헤어하다가 뭐하냐, 얘.
아니, 뽕을 다른 애 줄 판단을 했으면 한타를 이길 설계를 해야지. 그냥 주면 어떡해.
오른쪽에 어 그렇지. 뭐 알고 막은 거야?
몰라. 다이너마이트 말한 거야?
어.
알고 말한 건 아니야. 야 조심해라. 그냥 나와라 거기. 내가 들어가.
아 자냐 이게. 나 죽어요.
아씨. 아 뽕을 왜 줬지 이거?
뽕 줬다고? 얘는 뽕 왜 썼지? 뽕을 또 썼어?
얘 왜 왜 자꾸 이상한 데 뽕 쓰냐? 나, 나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리 채웠는데 방금.
아 아니다. 공 한번 한번 그러니까 너 되게 빨리 찼네. 공 한번 더 써야겠다.
눈품 지랄 씨발. 어떻게 이길 건데? 자탄 자탄 망치 뭐 어떻게 이길 건데?
왼쪽. 왼쪽에 애쉬.
애쉬 제가 볼게요.
네.
얘 안 들어오네.
들어오지. 아니 뭐 어떻게 막아야 돼?
정면이지. 애쉬, 애쉬 정면이지.
개 많이 맞노.
맞아. 보여. 정면 안 보이고 오른쪽 조심.
오른쪽이다 다.
뒤에 아나랑 맞돌진.
오른쪽.
됐다. 이거 왜 맞돌진해? 아.
두 명 잘랐는데.
아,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힐 줬어.
아이고.
아나 개피. 아나 개딸. 나를 나이스!
어 nice. Nice!
<laughs>
Nice 겐지! 망치 새끼야. 어떻게 막았지? 어떻게 막았노? 어떻게 막았노 이거.
이거 왜 계속 이어지는 거지 한타가? 그렇지.
와 라인 빼야지.
나이스.
<laughs> 아 뺄 수도 없네. 아 우리 사이 개도움 안 되는데 이거 지금.
얘네 오른쪽 온다.
개피!
아 오른쪽이야?
아, 놓쳤어!
아야, 왼쪽 왼쪽.
개피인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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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왼쪽이야 왼쪽 왼쪽 왼쪽.
밥 먹는 손가락 말고 반대쪽 손가락.
어.
미안하다. 얘네 자탄 썼지?
야 망치.
애쉬 다운, 애쉬 다운.
수면종 빠졌어.
어 미친.
라인 개피. 그렇지.
겐지. 애쉬 가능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안 단, 안 닿네.
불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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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불가능.
안 됐네. 아, 와.
아, 라인 살리는 거 가능. 오케이. 라인 살리는 거 불가능인 줄.
야, 이게 안 닿아? 아, 진짜 육궁이네 우리.
아, 아깝다. 내가 좀만 더 잘했어도 잡았는데.
그럼 쟤네도 궁 있을 거야. 걔네도 궁 많을 거야.
그렇죠. 자탄은 썼잖아요, 그죠?
나 이거 돌 거야.
왜, 왜 모으는 거야?
뭐야?
나이스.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제압당해.
와, 잡았다!
나이스. 내꺼. 아, 까비.
야, 어디 갔어? 내가 잡으려는 거?
야, 나이스 겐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떻게 막았지?
야, 정면에 질풍자 탁 그었는데 없어졌어, 다.
어, 누웠어 다.
<laughs>
최고의
<laughs> 없은 게 아니라 누운 거야.
어디 갔어?
누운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누운 거 봤는데 사라졌어. <laughs> 죽었나봐, 누우면서.
어, 형이 석양 썼나?
그런가?
석양 썼네 여기서. <laughs> 여기서 석양 썼네.
아, 아깝다.
에코 잡았네. <laughs> 돌진처치 뭐야?